자, 야쿠르트하고 오릭스 경기는 뭐 건드리지 마십시오. 이거는 지금 오늘 오릭스가 이기면 일본 시리즈 우승하는 거고, 오늘 야쿠르트가 이기면 뭐 8차전까지 가는 거고, 지금 3승 1무 2패로 오릭스가 앞서고 있고, 오늘 오릭스가 뭐 잡고 우승하지 않겠나 봅니다. 지금 왜 야쿠르트 뭐 스니드도 그렇고, 스니드도 오릭스 전 약했고, 그리고 지금 어제도 봤듯이 어제 맥거프 털렸지. 그 야쿠르트 불펜도 시원치 않기 때문에 뭐 투수 선발에서도 미야기가 낫고, 지금 불펜 꼬라지 봤을 때 오릭스가 낫고, 빠따도 뭐 오릭스가 낫고, 요래 봤을 때 뭐 오릭스가 우승하지 않겠나, 요렇게만 보고 넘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경기는. 자, 그럼 KGC 경기부터 한번 봅시다. 자, 인삼하고 KT. 자, 일단은 KT 경기가 필라플, 좀만 기다려 봅시다. 또 이렇게 우리 저기 휴스턴 마무리 틀 수도 있으니까. 자, 인삼하고 수원 경기는, 자, 수원이 지금 득점력이 너무 떨어집니다. 오바 쪽을 보긴 하는데 지금 수원 KT 공격력이 너무 떨어지고 있고, 무난하게 지금 뭐 꼬라지 보면 KGC 인삼공사가 마엔하고, 그리고 인삼공사를 만나는 팀은 또 템포가 또 빨라지기 때문에 오늘 KT가 그래도 점수를 조금 한 75점 이상만 좀 해준다면 요거는 오바 쪽이 좋아 보입니다. 요거 오바 쪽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하고 고양하고 가스. 자, 고양 경기도 그렇고 가스 경기도 점수 많이 납니다. 최근 세 경기 평균 봤을 때 166점씩 둘 다 많이 나고 있고, 요것도 뭐 요새 뭐 국내 농구 오바만 잘 찍으면 되니까 오바 쪽 보긴 하고, 그리고 뭐 핸디를 3.5점 줬는데 뭐 캐롯이 일반승 정도는 하지 않을까. 고래만 보고 넘어가는 게 맞지 싶다. 요거 가스 역배가 나올 수도 있어요. 흐름상 가스 역배가 나올 수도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요거는 캐롯 승에 요것도 오바 쪽 고래만 보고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배구 오늘 여자 농구도 있어요. 자, 손보하고 OK금융, 이거 OK금융 그 봤지 경기를 봤을 때 이거 한 세트 닦아, 한 세트 닦아, 이게 지금 의문스러워요. 우리 카드한테도 3대0, 한전한테도 3대0 셧아웃. 뭐 손보는 그래도 한전을 3대1로 잡았고, 뭐 손보가 마엔을 하고 아, <laughs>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이건 뭐 손보가 마해를 하고 뭐 언더가 뜨는 게 정상이긴 한데, 그래도 국내 남자 저기 배구 오늘 같은 날 또 우리가 오케이가 손보 잡아야 이게 국내 배구고, 요거 182.5면은 그 오케이 금융이 그 3대 0으로 두 경기 다 셧아웃 당했지만 오늘은 그래도 좀 비비는 경기를 해야 되는 게 흐름상 맞기 때문에 요거는 오바 쪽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한은행, 드디어 우리 재밌는 여자 농구가 시작을 합니다. 자, 신한은행 보자. 신한은행 어딨노? 신한은행 어디 갔노 이거? 자, 신한은행. 아, 이거 좀 잠시만 기다리세요. 신한은행. 아, 지수 안 나옵니다. 박지수가 지금 공황장애 때문에 이게 지금 안 나올 거, 올 시즌 복귀 못할 수도 있어. 공황장애라는 거는 굉장히 지금 어떻게 보면 심각한 문제거든. 우리나라 국보센터급인데, 이거 지금 멘탈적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겠나? 자, 자료, 신한은행. 아, 그래. 농구하는 애들이 농구만 열심히 하면 되지. 농구하고 배구하는 애들이 뭐 그래 꾸미노? 맨날 이게 중계를 해주니까 또 자기 요새 그런 또 저기 그거기 때문에 또 뭘 할 수는 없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신한은행하고 이제 KB스타즈, 오늘 저기 올해 달라진 거는 그거지. 자, 신한은행하고 달라진 게 그거지. 담비가 나가고, 김소니아가 들어왔고, 뭐 멤버들 보면 뭐, 자, 뭐 주전으로 나올 만한 애들이, 강계리, 뭐 유승희, 뭐 이런 쪽, 이경은 가드 쪽은 이런 쪽이고, 담비가 저기 우리은행 갔죠. 김단비가 뭐 포워드 쪽에 김소니아, 뭐 김아름 구슬, 뭐 구슬, 김진영, BNK 있던 김진영도 신한은행 왔고, 멤버 구성상 이게 좀 달라졌어요. 그리고 뭐 센터는 보러 애들 없다. 일단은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신한은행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자, 신한은행이 뭐 이제 담비 나가고 김소니하고 김진영이 들어온 게 올 시즌 달라진 거고, 자, KB스타즈는 일단은 박지수가 못 나오는 게 제일 크죠. 뭐 베스트 5 예상해 보면 염윤아나 허예은, 심성영, 김민정, 강이슬 뭐 이런 애들 중에 나올 건데, 이제 강이슬의 3점포야 김소니아가 지키는 박지수가 빠진 골밑을 공략하냐. 자, 요 문제로 봐야 되는데, 작년에 일단은 박지수가 있을 때랑 담비라가 있을 때 만났을 때라서 뭐 크게 의미는 없는데, 뭐 5승 1패로 뭐 KB스타즈가 우위를 보였고, 뭐 그리고 얘들 둘이 만나면 평균 합계 점수가 150점이 나왔어. 물론 자, 박지수 빠지고 김단비가 빠진 신한은행과 KB스타즈 한번 봐야 되겠지만, 저는 뭐 이 경기는 뭐 신한은행의 에이스는 담비였는데 이제 김소니아로 바뀌겠죠. 이렇게 바뀌겠는데, 어쨌든 오늘 강이슬이 뭐 좀 터져주면은 이거 충분히 뭐 지금 KB스타즈가 역배를 받았는데 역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경기라 보고, 저는 두 팀 작년 경기 만나면 점수 많이 냈기 때문에 145.5 오늘 개막 경기 오버 뜨지 않을까. KB스타즈 승에 오버 뜨지 않을까 고려 보고, 여자 경기, 여자 농구는 이렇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경기가 모비스지. 자, 모비스 경기는, 자, 이거 LG랑 모비스 경기는 그냥 모비스 승하는 게 맞지 싶다. 그리고 지금 LG도 점수를 많이 내고 있고 모비스도 점수를 많이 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창원 홈에서 작년에 이제 모비스 경기를 그 분석을 했을 때 <clears throat> 150점도 잘 안 나는 경기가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버 쪽 건드리기 좀 무리가 있고, 뭐 모비스 1.5 마인 받았지만 뭐 일반승 정도 하지 않겠나 그래 봅니다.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물론 LG 경기력도 뭐 나쁘진 않지만 그 직전에 인삼공사한테 뭐 4쿼터에 발리는 거 보고 LG가 또 원래 LG대로 이제 돌아오는 뭐 그런 느낌이 좀 보이기 때문에 요거는 모비스 승 그래 보고 넘어가게요. 도공, 그 다음 경기 도공이죠. 도공하고 기업은행은 <clears throat> 도공이 뭐 기름을 잡았어요. 기름을 잡았고, 뭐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인삼공사한테 비볐지만 어쨌든 2패를 당했고, 뭐 이거 오늘 제일 좋아 보이는 경기 중에 하나가 뭐 솔직히 도공 마인이지.
기업은행은 올해 저기 누구야, 페퍼 이런 애들하고 좀 뒤에서 놀지 않겠나. 요래 보고 도곡은 그래도 중위권은 할 것 같아요. 중위권 할 것 같기 때문에 요거는 도곡마해 하는 게 뭐 정상적이긴 한데 뭐 일단은 뭐 한번 봅시다. 도곡마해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축구 세 경기 있다. 전북 현대랑 서울FC 이 경기 오늘 또 저는 전북 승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전북이 또 이런 경기는 또 잡아줘요. 보면 보통 잡아주기 때문에 이게 똥줄승, 전북 똥줄승 보고 넘어가고, 호주 축구 뭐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하고 뭐 퍼스글로리 이런 거는 뭐 지금 세 경기째 얘들도 개막하고 두 경기밖에 안 했는데 뭐 두 경기 경기력 봤을 때는 뭐 이거 애들레이드 승 보고 넘어가는 게 맞고, 멜버른 시티 대 웰링턴은 이거는 뭐 맨시티는 저 호주 축구에서 뭐 거의 최강의 그 경기력을 보여주는 팀이기 때문에 뭐 작년처럼 뭐 큰 변화가 없다고 보고 뭐 개막 두 경기도 무난하게 했다. 요래 보고 맨시티 승에 오바 쪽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끝났다.